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설날이 다가오기 때문에 설날을 기념해서 한복 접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여자 한복, 남자 한복 있는데 여자 한복 먼저 접기를 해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예쁜 색종이를 하나 골라서 치마를 접어볼 거예요. 치마는 먼저 색종이를 무늬가 보이게 삼각형으로 세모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가 가운데가 선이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생기면 이 선에 맞춰서 또 뾰족하게 이렇게 접어줘요. 이걸 보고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주고 또 돌려서 이쪽으로도 뾰족하게 접어줘요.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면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모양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꼭지점 이 부분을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여기다가 맞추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와서 여기다가 맞춰서 잡아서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여기도 여기 와서 여기다가 맞춰요. 딱 만나게. 자, 이렇게 하면, 자, 뒤집으면 한복 모양이 됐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너덜너덜 하니까 풀로 한번 붙여줄게요. 풀로 여기를 한 번만 붙여줄게요. 여기 한번 붙여주고 여기도 한번 붙여줄까요? 이렇게 붙여주면 조금 깔끔해졌죠? 이렇게. 자, 이렇게 뒤집으면 한복의 치마 모양이 나왔어요. 그런 다음에 저고리를 접어볼 텐데, 저고리는 여자 한복이니까 빨간색이나 핑크색으로 접어볼게요. <clears throat> 빨간색 색종이로 접어볼게요. 자, 먼저 반을 정확하게 네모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접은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은 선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줄게요. 이렇게 오린 다음에, 자, 이제 하나는 옆에다 내려놓고 이 하나를 가지고 먼저 만드는 거예요. 저고리를 색종이 이렇게 긴 색종이 두 장으로 붙여서 만들 거거든요. 자, 먼저 이것은 여기 이렇게 길게 돼 있는데 이쪽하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조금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으면은, 자, 볼게요. 이 정도만 접고, 그 다음 이쪽도 와서 이 정도만 접어요. 양쪽으로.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시 와서 하얀색이 보이잖아요. 하얀색이 보이는 부분을 빨간색이 조금 보이게 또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손가락 두께 정도, 이렇게 하면 손가락 두께 정도 되죠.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되고 손가락 두께 정도 접어줘요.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양쪽에 하얀색 모서리 부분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또 여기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게 아랫부분을 또 접어줘요. 아랫부분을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조금 이렇게 벌어지니까 풀로 붙여서 안 벌어지게 이렇게 닫아주고, 여기도 풀로 붙여서 안 벌어지게 닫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저고리의 소매 부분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자, 이번에는 소매 요 가운데 저고리 안쪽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 긴 쪽을 접어 볼게요. 긴 쪽을 하얀색이 좀 보이게 이렇게 접어요. 이쪽도 양쪽을 다 접어요. 자, 접은 다음에 한쪽은 가위로 자를 거예요. 이렇게 펴서 한쪽은 여기가 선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맞춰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이렇게 하얀색이 보이게 한 다음에 이 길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접으면 또 여기가 선이 생겼어요. 여기가. 자, 이번에 잘 보세요. 가운데를 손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가운데가 남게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내려요. 그러면 저고리 모양처럼 이렇게 됐죠. 이렇게 저고리 모양처럼 됐잖아요. 그죠? 그런 다음에 풀로 떨어지지 않도록 붙인 다음에, 자, 옷고름 있잖아. 옷고름을 요거 처음에 자른 거 있잖아요. 긴 거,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하얀색이 보이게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반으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하얀색이 보이게 한 다음에 요 위에 부분, 여기가 다리 모양처럼 이렇게 벌어질 수 있잖아요. 위에 부분을 살짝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옷고름처럼 느낌이 나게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일 거예요. 자, 붙여 볼게요. 뒤에 풀칠 해가지고 딱 붙이면 옷걸음처럼 됐어요. 이것을 소매 부분에 이렇게 붙이면 저고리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다 풀칠 이렇게 해서 여기 옷깃이 살짝 올라오게 이렇게 붙여요. 옷깃이 올라오게 붙인 다음에, 자, 이것을 치마에 붙여 볼게요. 치마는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뒷부분에 여기 하얀색 부분에 풀칠을 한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여자 한복이 완성됐어요. 이거는 핑크색으로 만든 거고, 이거는 빨간색으로 만든 거. 이렇게 여자 한복이 완성이 됐어요.